첫 손주 태어나던 날, 제 인생을 통틀어 가장 잊을 수 없는 날이죠. 하나님이 주신 가장 완벽한 존재니까요. 손자가 태어났다는 연락을 받고 사진으로 처음 손자를 봤어요. 보자마자 딱 알았죠. <laughs> 아, 나는 너를 보려고 이제껏 살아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이를 만나기까지 쉽지는 않았어요. 딸이 늦게 결혼해서 노산에다가 아이가 생기지 않아가지고 엄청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주님의 크신 은혜로 보내주셨기에 더 감사하고 귀한 아이예요. 그때부터 고민했어요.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그렇게 자라는 손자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해야 할지 확신이 섰어요. 하나님의 말씀이 CTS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퍼질 수 있도록 영상 선교에 동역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앞으로 제 손주가 다윗처럼 건강하고 믿음이 성실한 아이로 자랐으면 정말 좋겠어요. <laughs> 오늘은 나에게 아주 특별한 날.